안녕하세요. 박민수박사 TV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혈관성 치매를 막는 세 가지 신체 부위 단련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평균수명 100세 시대 가장 피하고 싶은 질환 중에 하나는 바로 치매일 것입니다. 치매는 다 아시다시피 알쯔하이머치매와 혈관성 치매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알쯔하이머치매는 우리 뇌세포에 여러 가지 염증물질, 노화물질들이 쌓여서 뇌세포의 신경전달 쪽에 퇴행이 일어나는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혈관성 치매는 반복된 미니 뇌졸중, 그 뇌졸중 중에 좀 작은 거죠. 뇌세포를 조금씩 조금씩 파괴하는 것으로 인해서 뇌세포의 기능이 떨어진 거죠. 뇌세포의 일부가 괴사된 것입니다. 혈관성 치매 예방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혈관의 문제이기 때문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쓰리고를 잘 조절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최근에 보면 가끔 머리가 어찌다다 블랙아웃이 되었다. 한쪽 팔에 힘이 떨어진다. 몇 초 만에 회복되었다. 갑자기 많이 어눌해졌다. 이것을 몇 초에서 몇 분간 호소하셨다가 괜찮아지신 분들이 있어요. 괜찮아지니까 조금 찝찝하지만 별다른 의미를 두지 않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검사를 해봐도 특별하게 이상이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근데 그게 서서히 쌓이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MRI도 이제 검사를 해보면 뇌세포의 일부 부분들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하얗게 변해가고 있는 것, 그러니까 괴사되어 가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뇌 타격이 오는데 그 타격이 자기도 모르게 서서히 쌓여가면서 뇌세포가 뇌졸중이 걸린 그런 부위들이 조금 조금씩 이제 늘어나고, 그것이 이제 일반적인 인지기능을 담당하는 데 지장을 줄 정도까지 진행이 되게 되면 혈관성 치매로 나타나는 거죠. 자, 혈관성 치매는 알츠하이머 치매보다 굉장히 빠르게 나타날 수도 있고, 어느 순간 이 미니 뇌졸중의 크기가 굉장히 커져가지고 뇌졸중으로 가게 되면 아주 급격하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혈관을 잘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셔야죠. 우리 뇌를 이제 잘 보호를 해야 되는데, 자, 내가 가장 싫어하는 몸이 어떤 몸일까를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그런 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근육이 부족하고 뻣뻣한 몸입니다. 내가 가장 싫어하는 자세를 우리가 피해줘야 되겠죠. 어떤 자세일까요? 한 자세로 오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유연하고 강인한 근육을 늘려주는 게 중요하고요. 한 자세로 오래 있지 않고 끊임없이 스트레칭을 하면서 우리 몸을 움직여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혈관성 치매를 예방하는 세 가지 신체 부위를 말씀드렸죠. 첫 번째 신체 부위 다 아실 겁니다. 바로 종아리죠. 제2의 심장이라고 하는 종아리입니다. 종아리는 우리 중력에 의해서 혈액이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 내려간 혈액을 원활하게 심장으로 돌려보내도록 하는 가장 중요한 신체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종아리를 지배하는 신체 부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바로 발목입니다. 따라서 발목 스트레칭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저는 앉아서 발끝을 쭉 밀었다가 당겼다가 쭉 밀었다가 당겼다가, 발목 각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발목 각도가 이렇게 유연하게 이렇게 회전 각도가 높아야지 이 종아리 근육도 건강하게 잘 관리할 수 있는 겁니다. 밀었다가 당겼다가 발목을 돌렸다가 이렇게 양쪽을 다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날 때마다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적어도 이렇게 한 시간에 한 번씩은 한다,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서서 하는 거 있죠. 우리가 지하철 타고 가거나 버스 타고 가거나 아니면 가만히 서가지고 뭔가 기다리고 있을 때는 발 뒤꿈치를 대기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그렇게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제 단련해야 될 부위 뭘까요? 혈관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뭐죠? 바로 내장지방이죠. 내장지방에서 나오는 염증이 혈관을 끊임없이 공격하게 됩니다. 특히 이소성 지방은 매우 위험하죠. 자, 내장지방을 잡고 또 우리 몸의 염증을 좌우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신체기관이 바로 장이죠. 장을 활성화시키는 바로 복부 근육 단련법입니다. 저는 결국 이제 이 내장 비만이라는 것은 복부에 이제 근육이 부족해질 때 생기는 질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복부 근육을 단련시키기 위해서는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가 있죠. 잇몸 일으키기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누워서 하실 때는 잇몸 일으키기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끝까지 다 일으킬 필요는 없어요. 이게 조금만 자기가 움직일 수 있는 부위만큼만 해주셔도 됩니다. 특히 허리 쪽에 무리가 있는 분들은 무리하게 끝까지 다 움직이려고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허리 근육이 강화가 돼야지 허리 디스크나 그 다음에 척추협착증을 우리가 또 이렇게 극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잇몸 일으키기는 다 일으키지 않아도 된다. 서서히 허리에 근육에 이제 긴장감을 주는 정도로 한다. 아침 저녁 10회 정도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하는 것 항상 알려드린 손허벅지 운동. 자, 하루에 300개 정도는 저는 항상 하려고 노력하는데요. 틈날 때만 하시는데 한 번에 300개 하면 힘드시죠. 그래서 한 30개씩 쪼개서, 그래서 앉아서 좀 일을 하거나 뭔가 업무를 보다가도 이렇게 일어나서 한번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제 주로 앉아서 생활하시면 제가 항상 알려드리고 있는 천천히 숨 깊이 허벅지 운동. 자, 올리면서 숨을 내쉽니다. 내리면서 숨을 들이마십니다. 자, 올리면서 숨을 내쉽니다. 내리면서 숨을 들이마십니다. 10회 정도 하고 10초 쉬었다가 10회를 하고 또 10초 쉬었다가 10회 이렇게 해주시면 좋은데요. 특히 이런 운동을 하게 되면 이 복부 근육뿐만 아니라 우리 종아리 근육에 있는 근육이 최대 부하를 받아 착각하면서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활성화시키게 되겠죠. 자, 두 번째가 바로 복부 근육이었고요. 세 번째, 팔 근육을 지배하는 손가락이 중요합니다. 자, 팔 근육을 지배하는 손가락. 특히 이제 팔 근육을 우리 하기 위해서는 이제 팔굽혀펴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특히 저는 이제 우리 여성 이제 구독자분들은 시간이 날 때마다 팔굽혀펴기를 반드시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꼭 바닥에 대고 할 필요 없어요. 책상에 대고 하셔도 됩니다. 무리하지 않게 본인이 할 수 있는 범위만큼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팔 근육 자체가 나중에 고혈압이라든지 심장병 예방에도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니까 그걸 알고 계시고, 또 손가락이 굉장히 중요해요. 손가락 스트레칭. 특히 최근에 이제 손가락 관절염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거든요. 손을 이렇게 펴주는 거, 손 펴주는 거. 쭉 하는 펴는 것만 해도 손가락에 굉장한 스트레칭 효과를 줄 수가 있고요. 또 손가락 유산소 운동, 틀기죠. 자, 틀었다가 펴줬다가 이렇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가락 근육 운동을 제가 또 개발한 게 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닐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고무밴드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요. 손가락 사이에 끼우고 쭉 펴고 적절한 힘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아니면 두 개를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해서 해본다든지. 자, 근데 긴장을 좀 풀고 편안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무리하게 되면 이것도 손에 이렇게 부담이 가게 되겠죠. 편하게 좀 되면 이 손가락 네 개를 또 연결해 가지고, 자, 이게 뭐 조금 운동이 될까 그러지만 틈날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해주시면 저는 두 가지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손가락의 미세한 근력의 증가 뿐만 아니라 이런 손가락 운동을 통해서 우리 뇌 기능을 자극하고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도 이제 거둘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혈관성 치매를 예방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혈관 건강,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것. 그것은 이제 근육하고 그 다음에 자세 전환이잖아요. 그거에 도움이 되는, 자, 손, 그 다음에 종아리, 복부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제가 같이 공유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강이라는 것은 그렇게 어렵거나 먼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자꾸 이렇게 조금 조금씩 만들어 나가는 거죠. 자, 이런 혈관 건강을 잘 관리하셔가지고 혈관성 치매 걱정 없는 우리 구독자분들 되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은 행복이다. 감사합니다.